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이백팔십 포인트에 시작해 한때 주식 투자로 인생 역전을 해보겠다는 어리석고 무모한 도전을 해봤던 사람으로 마약 중독과도 같은 주식 투자에서 손을 뗄 수 없을 바에는 차라리 보다 적극적으로 파고들어 성공 주식 투자가가 되겠다는 일념으로 하던 사업을 모두 접고 전업 투자자로서 선물, 옵션, 스캘핑에 이르기까지 주식 투자에 관한 한 책을 몇 권 쓸 정도로 깊이 몰두해 본 끝에 깡통 계좌도 경험해보고 친구를 잃는 슬픔도 경험해본 삼십오 년 주식인생 은퇴자입니다. 그럼에도 지금은 운 좋게 해외에서 보람있는 은퇴 생활의 일환으로 과거 한때 잘못된 선택을 했던 경험담을 후배들에게 제이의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전하게 된 것 감개무량할 뿐입니다. 주식투자는 패가망신뿐만 아니라 건강을 해칠 정도의 위험성이 있으며 중독성도 있기 때문에 주식투자는 절대 하지 마시라. 주식투자를 끊을 수만 있으면 그게 최상의 성공 비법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만, 그래도 주식투자를 끊을 수 없어 아니면 소액으로 재미삼아 해야 하는 사람들을 위해 안정적이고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투자 기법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한 가지는 주식 투자를 삼십여 년간 전업으로 하면서 실제 안정적으로 수익을 올리고 있는 친구의 장기 투자 기법이며, 또 한 가지는 제가 직접 젊은 시절 개발한 기법이지만 중년이 되어 실천하며 안정적인 용돈벌이로 활용해봤던 검증된 소액 투자 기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우량주 포트폴리오 기법으로 투자금이 좀 큰 사람이 장기 투자하기에 적합한 투자 기법입니다. 방법은 배당률 좋은 종목과 성장성 좋은 주식을 칠 대 삼으로 열 개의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후 일 년에 일, 이 회 시장 흐름에 따라 종목을 교체해주는 기법입니다. 배당률이 좋은 종목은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해 줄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 이상으로 주가가 올라주기 때문에 주가의 폭등 폭락에 신경 쓸 필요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 기법입니다. 저는 친구의 투자 스타일을 알기 때문에 리먼 브라더스 사건과 코로나 사건으로 주가가 폭락했을 때는 몹시 걱정이 되어 주식 팔았냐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이 친구 제 질문에 대답은 안 하고 저에게 반문합니다. 주가가 폭락한다고 배당금도 폭락하나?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 이 친구에게 며칠 전 다시 투자 금액이 얼마로 불어났냐고 물어봤습니다. 삼십여 년 전 투자금 삼억으로 주가지수 사백팔십 포인트대 시작한 투자 방법이라는데 매년 배당금 받아 생활하면서도 현재 총 투자 금액이 열 배로 불어났다고 합니다. 삼십여 년 전 코스피 사백팔십 포인트에서 시작해 현재 코스피 이천팔백육십 포인트니까 코스피 지수는 약 여섯 배 올랐습니다만 배당률 좋고 성장성 좋은 우량주만 포트폴리오로 구성했기 때문에 투자 금액은 평균 상승률보다 많은 열 배로 늘어났네요. 두 번째 방법은 제가 개발한 투자 기법으로 수익률이 높은 확률 구간에서만 월 일, 삼 회 단기로 매도, 매수, 청산을 기계적으로 반복하며 수익을 쌓아가는 확률 투자 기법입니다. 확률 투자라 하면 인간의 원초적인 투자 심리를 이용하는 투자 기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심리는 기본적으로 작동 원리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런 인간의 심리가 여러 차트에 일정한 패턴으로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투자가가 주식시장에서 반응하는 단순한 기본 심리, 즉 오르면 추격 매수하고 어느 정도 오르면 경계심에 수익 실현하며 떨어지면 공포에 손절하고 어느 정도 떨어지면 다시 저가에 매수하려는 이런 심리입니다. 이런 투자자의 심리가 여러 가지 차트에 일정한 패턴으로 나타나는데, 그렇다고 이 패턴이 수학 공식같이 정확하고 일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최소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 구간에서만 진입과 수익 또는 손절을 하며 수익을 쌓아가는 기법입니다. 전제 조건은 첫째, 종목은 코스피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이티에프나 선물 옵션으로 합니다. 주식 개별 종목은 물량이 풍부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대부분 내부자와 결탁되어 있는 세력이 붙어 장난도 치며 안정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제외하고 세력이 장난칠 수 없는 코스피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이티에프나 선물 또는 옵션으로 합니다. 둘째, 심리의 영향을 받지 않을 만큼 소액의 여유자금으로 해야 합니다. 금액이 커지면 심리의 영향을 받아 기계적인 매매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셋째, 매매 수익 손절을 무조건 기계적으로 차트에 의거해야 합니다. 각 차트별로 본인이 설정한 매매 원칙에 부합하는 조건이 충족되면 기계적으로 매매를 합니다. 즉, 홈 트레이딩 시스템 에이치티에스에 조건 매매를 설정해 놓고 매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기법을 활용해 기계적으로 장기간 매매하면 반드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전 방법을 알아보죠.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 구간을 알아내는 방법에 대해서는 개인의 취향이나 스킬에 따라 각자 조금씩 다를 수 있고, 이러한 확률 구간을 얻어낼 수 있는 차트도 이동평균선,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추세선 등 매우 많으며 각 차트마다 적용 방법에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차트로 예를 들어 설명드릴 수 없으니 각자 각 차트의 과거 패턴을 추적해 보면서 최적의 적용 방법을 찾아내면 됩니다. 조금만 차트 공부하면 어려울 건 없습니다. 오늘은 누구나 가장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볼린저 밴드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코스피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이티에프나 선물 옵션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현재 코스피 최근 육 개월, 즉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코스피 일봉 차트에 볼린저 밴드를 적용한 실전 사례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선물 투자를 하는 경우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선물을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 설명드리면 선물에서 매도는 이티에프에서 인버스 매수와 같은 개념입니다. 적용 규칙은 일. 밴드 상단을 뚫었던 일봉이 밴드 안으로 들어오면 매도, 이티에프는 인버스 매수가 되겠습니다. 이. 밴드 상단과 하단을 터치하면 청산입니다. 삼. 밴드 하단을 뚫었던 일봉이 밴드 안으로 들어오면 매수. 사. 매도 또는 매수했을 경우 손절 적용 범위에 들어가면 손절매. 오. 밴드 좁아지는 구간은 휴식 구간. 그럼 이 규칙을 금년 상반기 코스피 지수에 기계적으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차트 왼쪽 빨간 원 일 번을 보시면 일 번 밴드 상단을 뚫었던 일봉이 밴드 안으로 들어왔으므로 매도, 이티에프는 인버스 매수가 되겠습니다. 이 번 밴드 하단 터치했으므로 일 번에서 매도한 것 청산 수익입니다. 삼 번 밴드 하단을 뚫었던 일봉이 안으로 들어왔으므로 매수. 사 번 밴드 상단을 터치했으므로 삼 번에서 매수한 것 청산 수익입니다. 오 번 밴드 상단을 뚫었던 일봉이 안으로 들어왔으므로 매도, 이티에프는 인버스 매수가 되겠죠. 육 번 의도와 다르게 역방향으로 손실이 발생하여 오 번에서 매도한 것 손절 청산입니다.
칠 번 밴드가 좁아지는 횡보 구간에서는 쉽니다. 아, 나머지는 이와 똑같은 방법으로 여러분이 각자 해보시면 됩니다. 일월부터 유월까지 여덟 번 투자하여 비교적 큰 폭으로 여섯 번 수익을 내고 작은 손실 두 번입니다. 저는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 코스피 지수에 일목균형표와 볼린저 밴드, 엠에이씨디를 조합하여 적용하고 거래량과 일봉 모양을 참고하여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게 배당률 좋은 종목과 성장성 좋은 주식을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방법과 코스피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이티에프나 선물 옵션에 소액으로 투자하는 방법을 적절히 활용하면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경험으로 주식 투자는 안 하는 게 좋지만 부득이 해야 하는 경우라면 본인의 상황에 따라 위에 열거한 두 가지 방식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로 돈을 벌었다고 선전하며 투자 권유하는 사람들의 유혹에 절대 넘어가지 마시고 확고한 투자 원칙하에 욕심을 버리고 기계적으로 위 두 가지 기법을 적용한다면 반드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주식 투자는 경제학자, 전문가, 주식 투자 공부 많이 한 사람일수록 말로는 매번 돈 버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사실 이들은 어린아이보다도 돈을 못 번다는 사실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